영주권자인 것과 아닌 것과는 너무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학비, 학교부터 직업, 진로부터 해서 또 집을 얻을 때나 차를 살 때까지도, 그래서 모든 면에서 여기 뭐 관계자도 전혀 아니고.
저희 셀레나이민의 오랜 고객님이신 김 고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셀레나 이민과는 언제부터 함께 하셨는지요?
이천십육 년에 코엑스에서 투자이민 박람회를 했었거든요. 여러 이민업체들이 있었는데 처음 딱 갔는데 이제 입구에 이렇게 가장 큰 자리에 이렇게 위치해 있더라고요. 평소에도 이제 투자이민에 관심이 있어서 박람회를 알아보던 차에 셀레나이민을 이제 알게 되었죠. 저희는 처음에 이비 파이브라는 좀 생소한 말이긴 했었지만 그게 투자이민이었더라고요. 공신력 있는 프로젝트를 업체에서 선정을 해주면은 그곳에 투자를 해서 이민을 가게 되는 그런 루트를 어, 안내를 받고 투자이민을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제 동생이 그때는 이제 미성년자였고 학생 신분이었는데 미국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교를 알아보던 중에 영주권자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학비라던가 좀 더 나아가서 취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혜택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받다 보니 어, 영주권자는 필히 신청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나이가 좀 어린 동생 때문에 투자이민을 신청을 하게 되었고, 그 당시에는 동생이 어렸기 때문에 주 신청자가 이제 어머니였었고.
영주권 있고 없고가 되게 차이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학비부터 학교부터 앞으로의 뭐 직업, 진로부터 해서 영주권자인 것과 아닌 것과는 너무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혜택도 그렇고 또 집을 얻을 때나 차를 살 때까지도, 그래서 모든 면에서 생활할 때 영주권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거주하는 주, state 안에 있는 주의 학교를 갈 때 더 많은 도움도 되고, 어쨌든 영주권은 필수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할 때 저희가 되게 다양한 프로젝트를 안내를 받았었거든요. 처음에 셀레나이민에서 가장 적격한 사업체임을 좀 확인을 해주시고 또 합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여러 프로젝트 중에서 저희에게 필요한 사업체들을 선정해 주셔가지고 그때 당시 오십만 불이라는 금액을 자금을 마련했어야 됐는데 자금 출처하는 증빙 자료부터 그런 걸 좀 꼼꼼하게 다 확인을 해주셨고, 저희가 조건부 영주권이나 차후에 이제 십 년 영주권 취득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 없게끔 지속적으로 좀 관리해 주셨던 것 같아요. 미국 이민청에서의 어떤 코로나로 인해서 전달이 안 되거나 이제 잠깐 그럴 때가 있었을 때에도 미국에 있는 변호사님 통해서 저희한테 안내를 해주셨던 부분들, 그것도 굉장히 큰 도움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전 사실 여기 뭐 관계자도 전혀 아니고 지금부터 거의 십 년 전에 했으니까요. 그래서 주변에 지인분들이 만약에 물어보시면 아무래도 많은 투자이민의 사례를 갖고 있는 이민회사가 공신력이 있잖아요. 당연히 셀레나이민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 투자 이민에 대한 어, 걱정에 대해서 먼저 대표님이 되게 세심하게 챙겨주셨던 것 같아요. 일을 하다 보면은 직원분들의 변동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시간이 좀 지연되다 보니까 중간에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뭐 만 팔 년을 함께 이렇게 지내왔는데, 어, 최영현 대표님은 정말 늘 한결같으신 것 같아요. 투자 이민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되는 업무인데 시간 대비 비용 같은 것도 많이 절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이민청에서 어떤 레터들이 오고 있고 다음 수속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긴 시간이 될 수 있는데, 대표님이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체크해서 저희한테 직접 연락을 주셨거든요. 대표님이 신경 써주신다라는 게 가장 이 투자이민 회사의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언제 연락드려도 그냥 항상 정말 우리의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챙겨주셨던 게, 그러니까 업무라기보다도 정말 저희 일처럼 신경 써주셨던 게 정말 가장 큰 신뢰가 됐었던 것 같아요.